지금까지 벅스걸스 디제이 타니였습니다. 즐거웠습니다. 안녕.
네, 고맙습니다. 우리 디제이 탐가 그리고 벅스걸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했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할게요. 어우, 뭐 연예인, 연예인보다 더 인기가 많아. <laughs> 자, 수고 많이 했고요. 자, 지금부터는 우리 물총을 쏘시면 안 됩니다. 물총을 좀 걷어주세요. 물총을 조금만 걷어주시고요. 아유, 우리 벅스걸스 수고했습니다. 아유, 네. 자, 물총을 친구들은 밖으로 조금만 나와주세요. 자, 나와주시기 바라겠고요. 자, 잠시 또 새로운 무대를 위해서 무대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례 정리를 좀 하도록 할게요. 자, 죄송한데, 네, 신속하게 우리 부모님들 좀 도와주세요, 부모님들. 자, 밖으로 나와.